형용사절 들어가기 전에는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알아야 됩니다. 관계대명사를 알아야 형용사절인 관계부사도 알게 되겠죠. 이 뉴필법을 하기 전에 관계대명사를 이미 어느 정도 습득을 하고 들어온 상태입니다. 그러나 관계대명사가 많이 헷갈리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점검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관계사 기초실력 점검 일 차 또 이 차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하면서 다시 한번 관계사가 뭔지를 깔끔하게 정리하신 다음에 형용사절을 들어가서 학습을 해야 아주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관계사 기초 정, 실력 점검은 어, 여러분이 먼저 풀어보셔야 됩니다. 먼저 요거 영작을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답을 보면서 영상을 보면서 채점하면서 아, 이런 것이었구나 이렇게 깨달은 후에 다시 한번 또 재점검을 해보시고 그 다음 확실해지면 이 차를 한 번에 쭉 풀어서 영상 보지 말고 답안지 보지 말고 이 차를 한 번에 쭉 풀어서 거의 깔끔해야 형용사절 본격적인 수업 들어갈 수 있습니다. 순서가 뭡니까? 먼저 영상 보면 안 됩니다. 먼저 풀어보셔야 되고 영상 보셔야 됩니다. 지금 안 풀어보셨다면 이 영상 끄시고 풀어보신 다음에 영상 틀어주세요. 채점할 수 있도록. 알겠죠? 자, 영작을 하고 해석을 작성하시오. 순서는 기본 문장 요거 보신 다음에 주격 관계 대명사, 또 목관대, 목적격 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최종 영작을 해보는 겁니다. 이 관계대명사절은 형용사절, 형용사절이 명사 수식해서 한 덩어리가 명사가 됐기 때문에 주목보로 올 수 있죠. 자, 그런데 이 최종 영작은 주목보를 사용해서 이제 문장을 완성하는 겁니다. 다로 끝나는 문장 보도록 합니다. The boy loves the girl. 그 남자애는 그 여자애를 사랑한다 라는 삼형식 문장입니다. 자, 이 문장을 보시면 주관대로 바꾸는 거예요. 자, 주어, 동사, 목적어. 자, 이 주격 관계대명사라는 말은 이 주어가 선행사가 돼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동사와 주어 사이에다가 who나 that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그 남자인데 어떤 남자입니까? 요 who나 that, 요, 요 절이 형용사 절이 되어서 그 여자애를 사랑한다, 그 남자가 그 여자를 사랑한다라는 문장에서 어떻게 변하냐면 그 여자애를 사랑하는 그 남자, 그 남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여자애를 사랑하는 그 남자. 그래서 선행사 주어가 선행사가 되었기 때문에 주어가 선행, 주어가 선행사가 되어서 이 뒤에 있는 동사 목적어가 관계대명사로 묶어져서 형용사절이 되어 이렇게 명사 주어를 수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는 그 여자를 사랑한다가 아니라 그 여자를 사랑하는 그 남자 이렇게 되겠어요. 그 남자는 하면은 주어가 되겠고 그 남자를 하면 목적어가 되겠죠. 그래서 이 순서가 어디에 들어가냐에 따라서 얘가 주어가 되고 목적어가 되고 보어가 되는지를 보는 거예요. 자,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어떻게 되느냐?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이 목적어가 선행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목적어가 선행사 되려면 목적어가 앞으로 이렇게 맨 앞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The boy loves가 뒤에 남겠죠. 그러면 그 남자애가 사랑하는 그 여자애는 또는 그 여자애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남자애가 사랑하는 그 여자애. 목적격 관계대명사 사람이기 때문에 whom도 되고 who도 되고 that도 되고 결론적으로는 괄호 쳐서 이걸 하나도 안 써도 되고, 그래서 the girl, the boy loves 해도 되고, 주격 관계대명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who를 쓰고 that을 써도 되고 whom은 안 됩니다. whom은 사람 목적어일 때만 쓰는 거고요. 앞에가 사물이거나 동물일 때는 who를 쓰는 게 아니라 which를 쓰고요. 동물이 만약에 나의 애완 뭐 그거다, 반려동물 사람처럼 느껴진다 할 때는 뭐 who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목적일 때는 whom을 써도 상관이 없고요. 자, 여기서 결론적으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 문장에서는 주격 관계대명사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성립이 되죠. 주어 동사만 있는 일형식 문장, 이형식 문장에서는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뒤에 전치사 목적어가 오면, 전치사 명사가 오면, 전명구가 있으면 전치사 뒤에 있는 명사가 앞으로 빠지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성립이 되겠죠. 요것이 잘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또 나중에 또 하면서 정립을 하시기 바랍니다. 뒤에도 있으니까요. 좀 감이 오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봤을 때. 자, 그런 다음에 최종 영작과 형식 표기를 하시오 할 때 최종 영작은 이제 다로 끝날 문장을 만드는 거예요. 그 소녀를 사랑하는 그 소녀는 귀엽다. 주격 관계대명사를 가지고 문장 만드는 거죠. 이렇게 보고 영작을 하는 거예요. 그 소녀는 귀여운 거야. 어떤 소년입니까? 형용사절이 그 소년을 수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the boy who나 that을 쓰고 loves the girl 해서 그 여자애를 사랑하는 그 남자애는 귀엽다 할 때 요 지금 형용사절, 관계대명사 형용사절이 주어였던 선행사를 수식하여서 이렇게 덩어리가 명사절이 되었어요. 명사절이 되어서 지금 주어로 왔고 주격보어 이형식 문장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이렇게 만들었던 부분을 보겠습니다. 그 소년이 사랑하는 그 소녀는 귀엽다. 소녀는 귀엽다예요. The girl이 귀여운 건데 어떤 girl이냐? 그 남자애가 사랑하는 그 여자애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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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대명사 형용사절이 어, 목적어가 앞으로 빠지면서 선행사를 수식하죠. 명사를. 그래서 요 명사가 되겠습니다. 요 덩어리가. 그래서 주어, 동사, 보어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일 번 이렇게 맞춰봤는데 좀 감이 오셨습니까? 여기서 감을 딱 잡았어. 예를 들어서 자기가 영상을 보지 않고 풀었는데 아주 그냥 엉터리로 푸는 거야. 여기서 감을 잡았어. 여기서 감을 잡았어. 딱 감이 왔어. 자, 내가 엉터리를 푸는 게 딱 감이 왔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알았어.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끄세요. 여기서 영상을 끄시고 요 이 번부터 다시 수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보지 말고 수정을 다시 해서 이번에 영상 이 번을 딱 틀고 요거 이 번을 딱 틀고 다시 채점해 보시고 다시 채점해 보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어떻게 감 잡아서 다시 봤습니까? 그럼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소년은 그 무대 위에서 춤을 췄다. 자, 여기 바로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전명구 부사가 되겠습니다. 일형식 문장이죠. 그럼 목적어가 없네요. 목적 관계도 되나요? 네, 되죠. 어디 있어요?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죠. 전치사 뒤에 명사가 오면 목적어 형태로 오는 거예요. 주어로 오는 게 아니라. 그럼 그녀와 함께는 뭐야? With her 이지 with she 아니죠. with 다음에 her 목적어 형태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the stage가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여기 전치사 뒤에. 그러면 주격관계대명사 만들 때 주어, 동사, 여기 주어, 동사 사이에다가 이렇게 놓는 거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때는 the stage 목적어가 전치사의 목적어가 앞으로 빠지면 되겠죠. 그 남자애는 그 무대에서 춤을 췄다. 근데 여기서 만들 때는 여기다가 주어와 동사 사이에다가 넣는 거예요. who나 that을. 그래서 그 무대에서 춤을 췄던 그 남자애가 되겠죠. 자, 목적어는 어떻게 합니까? 요 the stage를 앞으로 빼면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목적어를 빼면 그 남자애가 춤을 췄던 그 무대가 되겠습니다. 요 on 빼면 안 됩니다. 그대로 남겨두셔야 됩니다. 요거를 문장을 만드는 거예요. 그 무대에서 춤을 추었던 그 남자애는 나의 아들이다. The boy는 나의 아들이에요. 근데 어떤 boy입니까? 관계대명사죠. 주격 관계대명사 나왔습니다. 그 무대에서 춤을 췄던 그 남자애는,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네요. 명사. 아, 그 소년이 춤을 췄던 그 무대는 넓었다. 이번에는 무대가 넓었다라는 뜻이죠. 자, 전치사 뒤에 목적 앞으로 빠졌기 때문에 그 남자애가 춤을 췄던 그 무대는 넓었다가 되겠습니다. 그 곰은 그 동굴을 만들었다. 삼형식이 되겠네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다가 주격관계대명사 만들 때는 주관대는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which나 that을 씁니다. 사람이 아니죠. 그 동굴을 만들었던 그 곰이 되겠죠. 이제 목관대는 그 동굴을 앞으로 빼면 되겠죠. 그래서 그 곰이 만들었던 그 동굴이 되겠죠. which나 that을 써도 되고 생략해도 되고. 최종 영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동굴을 만든 그 곰은 갈색이다. 그 곰이죠. 그 곰이 갈색인데 어떤 곰이에요? 그 동굴을 만든. 그 다음에 그 곰이 만든 그 동굴은 크다죠. 그 동굴은 크다. It's large. 자, 그 곰이 만들었던 이렇게 되겠죠. 그 곰은 그 동굴 안으로 들어갔다. Go into의 과거 went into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주어, 동사, 전명구가 나왔고요. 삼형식 문장이 아니죠. 그래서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어요. 왜? 자동사기 때문이죠. 타동사의 목적어가 아니라 어디 목적어? 이번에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앞으로 나오겠죠. 목적, 목관대 만들 때는. 주관대는 당연히 어떻게 만들어요? 주어, 동사 사이에다가 끼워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동굴 안으로 들어갔던 그 곰 이렇게 되겠고요. 목관대는 이 into 뒤에 있는 목적어가 앞으로 빠져서 그 곰이 들어갔던 그 동굴이 되겠죠. 자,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동굴 안으로 들어간 그 곰은 생선을 먹었다. 주관대를 가지고 한 만드는 거죠. 그 동굴 안으로 들어갔던 그 곰. 그 곰은 생선을 먹었다예요. 그 곰이 생선 먹은 거예요. 어떤 곰입니까? 동굴 안으로 들어갔던. 이번에는 동굴이 컸다예요. 그 곰이 안으로 들어갔던 그 동굴은 넓었다, 컸다입니다. 자, 그 남자애는 그 공원으로 달려갔다. 주어 동사가 나왔고요. 자동사로 나왔고요. 전명구가 나왔어요. 전명구 뒤에 전치사 뒤에 목적어, 얘가 또 목관대로 만들 수가 있겠죠. 그 남자애 다음에 달렸다 사이에다 넣어야 되기 때문에 주관대는 그, 그 공원으로 달려갔던 그 남자애, 아, 그 남성 이렇게 되겠습니다. 목관대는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앞으로 빠졌기 때문에 그 남성이 달려갔던 그 공원 이렇게 되겠고요. 어, 공원이기 때문에 which나 that을 써도 되고 who나 whom 쓰면 안 되겠고 생략 가능하고요. 주관대는 생략하면 안 되고. 자, 그 공원으로 달려간 그 남성은 멋지다. 그 남성은 쿨하다, 멋지다인데 어떤 남성입니까? 그 공원으로 달려갔던 남성이죠. 자, 이번에는 그 공원이, 그 공원은 작다예요. 그 남성이 달려갔던 그 공원은 작다입니다. to를 생략하면 안 돼요. 그대로 살려주셔야 됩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who 또는 that을 써야 되겠죠. 주관대기 때문에 whom은 안 됩니다. 점심을 요리했던 그 남성이 되겠죠. 목관대는 이제 점심이 앞으로 빠져나왔기 때문에 그 남성이 요리해줬던 점심이 되겠죠. 그래서 which나 that 또는 생략 가능하고요. 점심을 요리해준 그 남성은 나의 아버지다. 자, 그 남성은 나의 아버지인데 어떤 남성이 어떤 남성입니까? 요, 점심을 요리해준. 그래서 who나 that을 써도 되겠고요. 생략하면 안 되겠죠. 주관대니까. whom도 안 되죠. 그건 목관대니까요.
그래서 점심을 요리해준 그 남성은 나의 아버지다 라는 지금 요렇게 주어가 왔습니다. 그 남성이 요리해준 그 점심은 피자였다. 그 점심 넣었어요. 그 점심, 어떤 점심? 그 남성이 요리해준 그 점심은 피자였다 입니다. 요게 일 차가 안 됐어. 그러면 다시 복습을 하시고, 아, 이해가 너무 안 돼. 그러면 원장쌤한테 피드백 받고 다른 관계대명사를 좀 학습을 좀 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계속 힘들어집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 더 하기 싫어. 내가 그냥 컨닝할까? 아니, 컨닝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이 손해입니다. 네. 모르면 물어보셔야 됩니다. 모르면 피드백 받으셔야 됩니다. 깔끔하게 정리하시고요. 이 차로 넘어가셔야 됩니다.